네, 안녕하십니까. 땅쟁이 이창열TV의 이창열입니다. 네, 오늘은 식품공장 임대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그 통일로 삼송역에서 구파발역 접근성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면적은 80평이 약간 넘습니다. 실평수입니다. 실평수 80평이 약간 넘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생산하는 것은 제빵입니다. 제빵. 근데 제빵이라도 뭐 지금 저 비스켓, 어저께 비스켓 손님이 연락이 왔는데 또 그분한테도 오늘 이걸 보시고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일단 그 과자료 생산하는 사장님 한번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뭐 제빵 만들고 있고, 산업용 전력은, 계약 전력은 정확하지는 않은데 지금 한 50km 들어와 있고요. 임대료는 보증금 4,500에 월 450입니다. 그리고 관리비가 있고요. 시설 권리금은 전화 상담을 주십시오. 좀 사장님이 다른 데로 이전하기 때문에 이 깔끔한 이 시설을 그대로 양도해 드릴 겁니다. 일부분은 가져가실 겁니다. 뭐 다른 붙어있는 자동화문들 이런 것들은 그대로 있고요. 냉동 급냉실 이런 것들도 그대로 있을 겁니다. 네, 여기는 지금 위생실입니다. 위생실. 네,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위생실입니다. 여기는 출입구, 여기는 출입구입니다. 탈의를 해서 여기서 소독을 하고 손세척을 하고 탈의를 하고 이제 저 통로로 들어왔습니다. 시설 아주 깔끔하죠? 보시면 반짝반짝반짝반짝합니다. 순간 온수기도 있고요. 냉온풍기도 있습니다.
여기는 사무실이고요. 여기는 사무실입니다. 이제 여기서 한부터는 청결구역입니다. 청결구역. 여기서 이제 작업대에서 작업을 하고, 그래서 지금 여기는 제빵을 만들고 있습니다. 일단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서울이나 서울이죠, 서울. 구파발역인 게 서울이죠, 서울. 예, 여기는 오븐실, 오븐. 여기 요렇게 이동하는 이런 냉장고, 요런 냉장고로 가져가실 거고요. 여기는 세탁실. 급속 냉동고입니다. 이거는 급속 냉동고. 깔끔합니다. 초기에 이 정도 작업, 공사를 하려고 그러면 억이 넘습니다. 억이 넘어요. 그리고 이거, 여기 회사에 맞게 금속 검출기가 좀 틀려요. 그래서 이것도 금속 검출기도 가져가실 거고요. 많이는 안 가져갑니다. 이런 스탠드형, 영업용 냉장고 이런 것만 가져가실 거고요. 요것도 자동화문 이런 것들은 다 그대로 있습니다. 에어 커튼도 있고. 자, 급냉실입니다. 급냉실. 쿨러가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급할 때 하나가 고장이 났을 때 하나 돌려야 되기 때문에 쿨러가 두 개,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어휴, 마력수가 세네요. 냉동 창고가 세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이걸 냉장 창고로 온도 조절을 해서 컨트롤 박스에서 조절을 해갖고 냉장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매립형 에어컨도 달려 있고요. 아니, 너무 깔끔하네요. 아주 좋습니다. 뭐 급하게, 아니 급한 게 아니라 싸게 저렴하게 내놓으시면 됩니다. 여기는 입출고.
자동화문입니다. 이 자동화문이 또 비싸죠, 이게. 요게 한 짝이 한 1,000만 원 이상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잘 보셨습니까? 아주 깔끔한 물건을 소개드렸습니다. 뭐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십시오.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소개드리는 건 물건들이 금방금방 나갑니다. 관심 갖고 한 영상으로 보고 60% 이상 마음에 든다 하시면 하루 전에 아니면 며칠 전에 현장 답사를 약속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하시 식품공장 양도, 식품공장 임대, 식품공장 매매, 매물 접수받아서 신속 정확하게 처리해야 될 것을 땅쟁이 이창열이가 약속드리겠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을 겁니다. 성공하십시오.